아, 아, 야, 이거 큰일 났는데. 다시 잡고 올라올 때 리터치해서 어샤! 나이스! 네, 안녕하세요, 리스커입니다. 자, 오늘 제가 용원에 왔는데 사장님 보는 앞에서 내가 지금 램빵 해야 되거든요. 오늘 내가 램빵 좀 제가 예전에 맨날 밴드 떠졌던 그 신기술 한번 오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음, 일단은 이거 하고 간 건지 사장님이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놓은지 모르겠어요. 예, 일단 오늘 제가 램빵 뽑는 거를 바로 보여드리면 안 되니까 일단은 기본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가 지금 어, 미리 한 사만 원 더 넣어놨어요. 지금 미리. 어차피 뭐 램박은 내가 자신 있으니까 보세요. 바로 올라가잖아요. 바로. 카메라 조금만 올릴게요. 네, 램박은 자신 있거든요, 제가. 이것도 조금만, 조금만, 살짝만 당겨주면 되는데. 어샤. 음, 음, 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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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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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이것도 다시. 자, 찍, 집어서 리터치. 아, 이게 안 되네. 이제 구멍이 일단 낀 가야 될 것 같아요. 어샤, 아, 야. 아, 요새 램박이 보통 이제 꼽는 거를 많이 하잖아요, 사람들이. 저는 이제 꼽는 거는 너무 식상해서, 아, 일단 저는 일단 높으니, 일단 지금 요 탑이 무너지고 있고 있는데, 어, 일단은 신기술을 먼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쯤에서. 음, 자, 신기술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자, 리스커가 와리를 치고 있어요. 올라올 때 리터치해서, 음, 아, 다시. 자, 잡고 리터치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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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큰일 났는데.
Five, four, three, two, one.
다시 잡고 올라올 때 리터치해서, 어샤!
나이스. 봤습니까? 봤습니까? 이게, 이게 기술입니다. 예, 맞지요? 기술 좋죠. 또 다시 리터치해서 운전, 아하. 아, 이런 고급 기술 오픈 드디어 합니다, 제가. 예, 바로 보여드리죠. 리터치해서, 아, 안되고, 다시. 아, 아, 아. 다시, 다시 할게요, 다시, 다시. 자, 지금 옆탑이 너무 좋으니까, 와리로, 와리 기술로 다 빼볼게요. 다시, 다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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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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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잡아서 리터치해서 구멍에 끼워가지고, 하하! 아, 야하. 왔어, 왔어요. 으샤! 나이스! 어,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자, 신기술 줬, 신기술 잘 봤으니까 여러분들 또 여바리로 움직이면, 옮기면 돼요, 다. 이게 저의 바로 신기술. 특허 내겠습니다. 특허 안 막아준다고요? 그래 말하면 되나? 사장님이 그렇게 말하면 됩니까? 어, 영상 찍는데 회방을 놓고 있네요. 나쁜 사람입니다. 좀 와리 쳐서 망을 좀 찝어가지고 좀 당겨오면서 조금 조금씩 당겨가지고 계속 여바리만 공격하는 거예요. 자, 사장님 지금 표정이 좀 안 좋아지고 있어요. 자, 자, 잠시 일단은, 예, 두 개 뽑은 거를 일단 보여드리고 갈게요.
A few moments later.
뭐 이거 사장님이 스펀지를 놔놨어. 아, 사장님 스펀지는 뭡니까? 꽝입니까? 네. 에이,
사람이 아니문이다.
어우, 어우, 꽝 인생, 꽝 똥손. 그러니까 다시, 다시 또 여, 다시 와리로 망을, 아니, 랜박을 찝어가지고 리터치해서 운전. 아하, 다시, 다시 조금만 당겨가지고 들어서 리터치해서 운전으로. 그렇지.
와, 근데 진짜 신박하다 이거.
인정?
인정.
아, 사장님이,
야, 램박 다 빼야 되겠다 이거.
아, 이거는 리스커가 특허냈습니다.
와, 신박하다. 신박하다.
진짜 인정하죠?
인정, 인정.
예, 사장님 옆에서 녹방 찍고 있는데 우리 아주 많이 놀래고 있어요.
아니, 아니, 아니. 도... 아, 진짜 스핀을 하노. 이제 김연아가.
With her triple Lutz combination.
과연? 에헤이.
김연아네. 아. 자, 자, 핫, 핫.
과연?
나이스.
진짜 램박의 달인이 되고 있네.
음, 우리 또 손님 아드님이 예, 함께 해주고 있습니다.
얼굴은 안 나오고 있어.
얼굴 나, 얼굴 나와도 됩니다. 자, 가자. 화이팅! 핫!
뭐야?
핫! 어, 팔 번. 팔 번 뭐야? 아, 아. 자, 여러분들 잠시만요. 이제 제가 상품을.
아니 꽝손에다가 선물도 꽝.
예. 선물도 꽝이야? 자.
병뚜껑 다트예요. 병뚜껑 다트. 빵은 진짜 큰데
아이, 뭐지?
실속 없는.
자, 실수가 없습니다. 자, 다시 할게요. 그래도 일단은 램박을, 전 램박 신기술을 보여드렸다는 거에 만족을 하겠습니다. 그래도
와, 진짜 저는 리스커TV 저한테 이제 항상 얘기했던 게 신박한 기술을 보여주겠다고 해가지고 그냥 마음껏 해보라고.
한번 보겠다 했거든요. 오늘 날이었습니다. 자, 일단 제가 사만 원을 쓰고 이거 다트를 뽑았거든요. 음, 자, 아, 그래도 손님 아드님이 아쉽다고 하는데, 예, 저, 저만 아쉽지 다른 사람들은 아쉽지 않, 않을 거예요. 예. 근데 이거 램박 신기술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은, 예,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